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오늘은 연애 고민 사연인데요. 친구분 이야기를 좀 대신 보내신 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 친구는 35살이고 행정고시 시험을 합격하고 요직에서 근무 중이라 출세는 확실한 친구입니다. 몸도 좋고 객관적으로 인물도 좋아서 소개팅도 엄청 들어오는데 문제는 3년째 만나는 9급 출신 공무원, 현재는 7급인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그 여자친구는 나이가 41살로 6살이나 연상입니다. 그런데 그 여자친구는 만나도 데이트 비용을 거의 안 내고 비율이 8대 2라고 합니다. 그 여자는 나이가 40대인데 왜 그렇게 이기적인가요? 여러 번 헤어져서 공백기가 있었는데 잊어갈 때쯤 다른 여자를 만나려고 하면 그 여자가 다시 돌아오고 또 헤어지면 또 돌아오고 그 여자도 그 나이에 제 친구 같은 남자를 못 만나니까 돌아오는 거 아닌가요? 진짜 사랑하면 그렇게 데이트비를 안 쓸 수도 있나요? 그 여자는 본인이 학벌도 좋고 공무원이고 얼굴도 동안이고 날씬하니까 어디에서든 먹어준다고 생각하나 본데 그 나이에 모아둔 돈도 적으면서 제가 보기에는 이기적인 여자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나이를 저렇게 먹어도 예전의 자신을 지금의 나이 먹은 자신과 늘 같다고 생각하는 걸까요? 저 여자분만 그런가요? 제 친구가 정신을 차리기 바라는 마음에서 사연을 보내봅니다. 다른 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옆에서 보기에 너무 답답해서 그 사연을 보내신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도 댓글로 조언을 남겨주시면 사연 보내신 분께서 그 해당 친구분에게 전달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. 일단 35살 남자인데 3년을 사귀었다. 그러면 이 남자 입장에서는 30대 초반부터 사귄 거고 30대 초반에 30대 후반 연상 누나를 만나서 몇 년을 사귄 거잖아요. 근데 이런 경우가 가끔씩 있기는 해요. 제 주변에도 30대 초반 남자가 30대 중반이나 후반 여자분과 교제해서 결혼해서 살고 있는 커플들이 몇 있거든요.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서도 의외로 나는 누나가 좋다, 누나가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해주고 이런 게 좋다, 이런 분들도 가끔은 있더라고요. 그래서 30대 남자가 연상 누나를 좋아해서 사귀는 거, 이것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갑니다. 그리고 연상녀라고 해서 보면 꼭 데이트비를 남자보다 더 많이 낸다, 이런 경우가 의외로 별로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자는 나이가 많아도 그 남자가 나한테 헌신하고 돈을 뭔가 아끼지 않고 쓰는 걸 보면서 아, 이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구나, 사랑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, 남자분들도 초반에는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여자고 그 여자의 마음을 얻고 싶으니까 나이가 누나보다 적더라도 돈을 좀 아끼지 않고 쓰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상녀와 연애를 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사연을 봤을 때는 이미 3년 이상 지나서 그 여자분은 40대가 됐고 이 남자분은 35살, 어떻게 보면 딱 결혼을 할 시기가 됐잖아요. 그러면 이 남자분이 빨리 결단을 내려야 돼요. 40이 넘은 그 누나 입장에서는 솔직히 자기 또래에서는 이제 괜찮은 남자를 만날 수 없고 현재 만나는 이 35살 공무원 남자친구가 너무 좋은 조건이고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남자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결혼을 하고 싶어 할 거고 지금까지 자기가 뭔가 대우를 받았듯이 결혼을 하는 과정과 결혼 후에도 자기가 더 대우를 받으면서 살고 싶을 건데 이 35살 남자 입장에서는 그동안 누나를 만나서 좋았던 거, 그거는 그거고 지금 35살 자기의 어떤 상태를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본인과 비슷한 30대의 공무원이나 대기업 다니는 여자에서부터 20대 후반 여자도 소개팅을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렇게 현실을 직시했을 때 이 남자가 할 수 있는 선택은 굉장히 넓어졌거든요. 제가 짐작했을 때는 이 남자분이 좀 마음이 여린 분 같아요. 그러니까 그 40 넘은 누나가 헤어지고 돌아와도 또 받아주고 또 헤어졌다 돌아와도 받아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35살 남자분이 좀 우유부단한 성격일 것 같다. 그리고 계속 이렇게 우유부단하게 한 해 두 해 흘러가다 보면 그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오히려 남자친구분을 원망하게 될 거다. 너 때문에 나도 이렇게 나이가 들었다. 책임지라는 식으로 더 나올 가능성이 있고 36살, 7살이 된 이 남자분은 더 난감한 입장이 될 거예요. 그래서 과거와 미래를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여자분이 나이가 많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건데 나이가 많더라도 그만큼 모아둔 돈이 많이 있다던가 아니면 아파트를 하나 사서 신혼집이 이미 마련이 되어 있다던가 아니면 가정 형편이 안 좋아서 돈은 많이 없을지라도 이 어린 남자에게 엄마처럼 정말 헌신적으로 잘 챙겨준다던가 뭔가 이런 메리트가 있으면 사실 이 35살 남자분도 아, 그냥 이 누나랑 결혼해서 내가 좀 그냥 행복하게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텐데 지금 사연을 봤을 때는 딱히 그런 누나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 정말 뭔가 그동안에 만났던 정 때문에 심리적인 것도 있고 몸적인 것도 있겠죠. 이런 것 때문에 우유부단하게 끊어내지 못하고 돌아오면 만나고 돌아오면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이 헤어졌다가 돌아온다 이걸 생각했을 때는 아마 이 누나분도 이 결혼에 대한 게 더 급하다 보니까 뭐 은근히 밖에서 소개팅이나 맞선을 하고 있으면서 이 남친에게 돌아오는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뭐 물론 뭐 인연이나 결혼은 자기 뜻대로 하는 거고 연상녀랑 결혼했다고 해서 꼭 잘못된 거다 이거는 절대 아닙니다. 제 주변에도 뭐 연상연하 결혼해서 잘 사는 분들 있거든요. 다만 나이를 떠나서 이 여자분께서 뭔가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는 앞으로 함께하기에는 좀 위험하지 않나 좀 걱정이 되기는 하거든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35살 공무원 남자와 41살 공무원 여자 커플. 댓글로 부드럽게 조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